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특집 드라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제구 화 마카오의 꿈. 여긴 성 안토니오 성당입니다. 정감 어린 나무 장식들, 스테인드 글라스, 천팔백삼십칠 년의 모습 거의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저밖에 없네요. 변한 건 저뿐이에요. 내가 아는 이도 없고 나를 아는 이도 없어요. 외롭습니다. 마리아?
김대건님의 외로움과 대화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넌 에이아이잖아. 인간의 외로움을 알고 있니?
인간의 외로움은 사회신경과학, 진화심리학, 뇌과학 등 과학적으로 복잡한 형태로서 정서적 불안을 불러올 뿐 아니라 면역력 약화와 신체 발육을 늦추고 스트레스 조절 기능을 마비시켜 심장 질환을 유발시킵니다. 그래서 인간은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꾸준히 소통의 기술을 발전시켜왔습니다. 그러나 소통을 거부하고 불통하면 극단의 외로움과 편협되고 이기주의적인 정서가 자신을 지배합니다. 소통하면 외로움은 극복될 수 있습니다. 하느님과 소통은 물론 저와 대건님 소통 또한 그렇습니다.
넌 모르는 게 없구나.
흰, 저 Made in Korea입니다.
당진 솔매가 내 육신의 고향이라면 이곳 마카오는 소년 시절 하느님의 성령이 저에게 임하셨던 정신적 요람입니다. 백팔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 성스러움과 하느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은 지워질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마카오에 가신다면 의미 있는 체험 있으시길 권합니다. 백팔십 년 전 저의 그림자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성 안토니오 성당 제대 앞에 섰습니다. 제대 바로 밑에는 저의 유해 일부가 묻혀있다고 들었습니다. 기분이 묘합니다. 제 육신의 어느 부분이 어떻게 이 먼 곳까지 와 있을까?
조선에서 온 김대건 소년이 낯설고 물설은 이곳에서 뼈를 깎는 각오로 학업에 정진하여 하느님의 종으로 거듭난 의미를 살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군. 하... 이곳에 다시 와보니 백팔십오 년 전 저의 소년 시절이 떠오릅니다. 헝클어진 댕기머리에 잔뜩 때묻은 저고리를 걸치고 저하고 양업이 그리고 최방제형 셋이서 마카오에 처음 왔었던 날 말입니다. 리부아 신부님은 우리가 거지 패거리인 줄 아셨대요. 정말 그때 우린 거지꼴이었거든요.
체하겠다. 천천히들 먹거라. 물 마셔가면서.
네, 신부님.
네, 신부님.
아니, 저 아이는...
저 친구는 김대건인데요. 성격은 불같고 똑똑한데 몸이 약해요.
대건이는 두통, 복통이 번갈아 찾아오고 때론 요통도 있습니다.
그래?
<laughs> 신부님, 저 종합병원이에요. 그치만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조선의 첫 신부가 되겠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대건아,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뭐라고 말입니까?
두고 보잔 놈? 안 무섭다고.
아. <laughs> 조선의 첫 신부. 생각만 해도 흥분되는 일이었습니다. 더구나 그 길을 외롭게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저와 양업이 그리고 최방제 형님, 우리 셋이서 갑니다.
너희들이 천주교 박해의 바람이 휘몰아치는 조선 땅을 떠나 그 험난한 길을 걸어 여기까지 온 이유는 알고 있지?
조선의 첫 사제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지. 모두가 예까지 오느라 고생했겠구나.
눈보라, 모래바람, 비바람이 엄청났습니다. 그때마다 여기 방제 형님이 잘 이끌어 주었습니다.
오, 방제가 셋 중에 맨 위였구나.
양업이와 대건이가 있어서 저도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혼자였다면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 그래, 방제의 어깨가 무겁겠다. 앞으로도 동생들을 잘 이끌어서 세 사람이 함께 꼭 조선의 첫 신부가 되거라.
예.
밤이 늦었다. 여독이 안 풀렸을 터이니 그만 쉬거라.
신부님, 전 안 피곤합니다. 남쪽으로 내려올수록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 어쩐 일로?
날씨가 점점 더워져서 중국에서 입고 온 겨울옷을 하나씩 벗어 던졌거든요. 좀 더 내려갔더라면 시원하게 다 벗을 뻔했어요. <laughs> 최방제 프란치스코 형님이 조선을 떠날 때 모방 신부님이 주신 편지와 중국 변문에서 샤스탕 신부님이 주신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외방전교의 신부님들은 그 편지를 읽고 우릴 다른 곳으로 보내지 않고 이곳 파리 외방전교회에서 신학교육을 하시기로 결정하셨죠.
모방 신부님, 보내주신 조선의 새 학생은 무척 영리하고 총명해 보입니다. 드릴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이들이 이곳까지 무척이나 힘들게 왔는데 또다시 고생시키고 싶지 않군요. 그래서 이곳 파리 외방전교회 극동대표부에 조선신학교를 세워 이들을 이곳에서 교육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천주님의 종으로 적합한 인재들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번데기 있어요.
납작만두에 소떡도 있어요.
번데기. 그 불량식품 먹지 말고 친환경
대학 찰옥수수예요.
카스테라 있어요.
농산물 드세요.
카스테라.
오늘이 마카오 관광 마지막 날이다. 이곳이 바로 성 바오로 성당이다.
교장 신부님, 성당이 왜 저렇게 망가져 있죠?
아, 천오백팔십 년에 지은 마카오에서 제일 오래된 성당이야. 그런데 바로 이 년 전에 큰 불이 나서 건물 앞쪽만 살아남고 폐허가 됐지.
안타깝습니다. 이 거대한 성당이.
신부님, 전 어제 마카오 항구에 즐비하게 들어서 있는 서양 함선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조선 배는 물론이고 중국 배와도 비교도 안 되더군요. 우리 조선은 너무 뒤떨어진 것 같습니다.
맞다. 그런 조선을, 잠자고 있는 조선을 바로 너희들이 깨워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천주님을 따라야 하고 개화해야 한다. 개화하지 않으면 결국 누군가에게 지배당하고 혹독한 역사의 시련을 겪게 될 것이야.
기획 대전가톨릭평화방송, 극본 조수연, 감수 김정환, 백현, 김성태, 조중원, 연출 최순희. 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특집 드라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제구 화 마카오의 꿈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 박천규 대건 안드레아, 김순옥 마리아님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